말씀과 함께하는 하루, 샘물교회 김현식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은 디모데전서 사 장 사 절과 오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니라. 인생을 살다 보면 때로 우리가 원치 않았던 그러한 일들을 만나기도 합니다. 그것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만나게 되는 일들에 대해 자신에게 이것은 좋은 것이고 또 저것은 좋지 않은 것이라 생각하며 좋고 나쁨을 말하기도 합니다. 인생에게, 아니 정확히 말하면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들에게 믿음 가운데 만나는 모든 일들에서 과연 좋고 나쁨은 무엇일까요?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미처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음을 말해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믿는 자에게 우연이 없듯이 믿음 안에 있는 이들에게는 오직 하나님의 섭리만 있을 뿐입니다. 만일 그가 믿음에서 떠나 만나게 되는 그러한 일들이라면 그것은 그 자신의 선택에 의한 것이겠지만 믿음 안에서의 만남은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결코 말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에는 인생에게 좋고 나쁘다는 것이 아닌 복되게 하기 위한 그러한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고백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믿는 자에게 모든 일이 우연이 아니듯 하나님의 섭리만 있다는 것은 믿는 자에게는 좋고 나쁨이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되게 하심이 있다라고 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복되게 하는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은 이것을 받아들이는 당사자가 어떠한 상태에 있어야 됨을 성경은 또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창조주 하나님께서 지으신 것은 모든 것이 선하다라는 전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악을 창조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만들지 아니하십니다. 그러므로 죄악과 그것을 유발하는 것이 아니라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그 모든 것은 선한 것이 됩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선한 것을 받아들이는 인생은 그것이 감사함이 있어야 됨을 또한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감사. 어떠한 일이 있어도 시간이 지나보면 하나님께서는 그 일로 인하여 감사의 결과를 가져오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감사는 지금의 당장의 이해에 따른 인식이 아닌 감사로 만들어 가실 하나님에 대한 소망에서부터 비롯되는 고백이 됩니다. 모든 일, 곧 범사에 감사하는 삶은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 안에 있을 때의 모든 일은 곧 감사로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곧 믿음의 눈을 뜨게 된 사람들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감사함으로 모든 일을 받을 때에 인생은 어떠한 일도 무의미하지 않고 오히려 필요한 일이었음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러한 감사로서의 받아들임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가 있을 때에 자신에게 주어진 모든 일들은 또한 점점 더 거룩하게 됨을 보게 됩니다. 믿는 자에게 주어지는 모든 일들은 결코 우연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만 있을 뿐이며 이 섭리를 알기 위해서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한 역사의 결과로서 주어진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에 있습니다. 이를 위해 인생은 언제나 말씀과 기도로서 거룩하게 되어져 가는 모든 일들을 비로소 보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는 하나님의 섭리를 믿음으로 알게 하는 지혜를 얻게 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의 계획하신 일들이 그리고 우리를 복되게 하기 위한 그러한 일들이 주님 안에서 이루어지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심 감사, 지난 추억이 내 감사, 주 내 곁에 계시네. 응답하신 기도 감사, 거절하신 것 감사, 헤쳐나온 풍랑 감사, 감사, 모든 것 채우시네. 아픔과 기쁨도 감사, 절망 중 위로 감사, 측량 못하리 내 감사. 크신 사랑 감사해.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심 감사, 지난 추억이 내 감사, 주 내 곁에 계시네. 향기로운 봄철에 감사, 외로운 가을날 감사, 사라진 눈물도 감사, 나의 영혼 평안해. 기쁨과 슬픔도 감사, 하늘 평안을 감사, 내일의 희망을 감사, 영원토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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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해.